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clears throat> 추천해드릴 알트 종목도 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 짧게 짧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제 제가 설명해드렸던 라인 여기에서 깨고 안착해 줘야 되는데 조금 흐르는 모습이 나오길래 여기 괜찮다. 44K에 지지가 있으니 괜찮다. 깨지고 내려오더라도 42K에 지지가 있다. 든든한 지지가 있다. 그래서 괜찮다 했죠. 그래서 지금 44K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재차 올라가고 있습니다. 45만 8천 달러, 45만 5천 달러에서 안착을 해준다면 상방 한 방이 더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상황은 오늘 플로우 베스트 하죠. 플로우 베스트. 아주 나이스한 무빙이 나왔다. 제가 플로우 들고 있다 했죠. 그래서 제가 오늘 기분이 조금 좋습니다. <laughs> 아무튼 플로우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매수 들어가자 했었죠. 잘 받아주고 있다. 21,000원, 22,000원 이탈할 시 손절. 그리고 31,000원, 31,000원에서 얼마고? 네, 34,000원. 여기에서 일부 25% 물량 정도 한번 팔아보시라 했는데 여기 거의 30,800원 정도에서 눌림이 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판돈 어떻게 하라 했죠? 27,000원, 29,000원 재매수 들어가라 했는데 일단 파신 분도 있을 거라고 봐요. 파셨다면 여기에서 매수 들어간 거 추천해 드릴게요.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자, 목표가 어딥니까? 37,000원에서 또 25% 물량 팔아라. 48,000원, 42,000원 여기 전액 매도, 전액 매도 52,000원까지 보이는데 52,000원 도전하실 분들은 극히 작은 물량으로 도전하세요. 작은 돈으로. 아시겠죠? 왜 그런지는 아시겠죠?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메디블록도 베스트. 메디블록 저 또한 들고 있다 했죠. 여기에서 팔아라. 70에서 76, 70에서 66 재매수해라. 여기에서 RSI상 가매수 구간이다. 팔아라. 86에서 80 재매수해라. 지금 베스트한 상황. 아주 좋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123.9, 110, 118.1 여기서 25%에서 50% 물량 한번 덜어내시라. 그리고 눌림이 온다면 100원부터 100원에서 95.3 사이에 분할 매수하시면 베스트 할 것 같아요. 그 점 참고 드리면서, 그리고 하나 더, 제가 무조건 말씀드리지만 여기서는 한번 털어라. 깨고 올라가더라도 다시 지지 테스트 하러 오니, 짧은 시간 안에 지지 테스트 하러 오니 여기서부터는 밀릴 확률이 크니까 조금 털고 잡으셔라. 깨고 올라와도 상관없다. 다시 여기 재차 확인하러 온다 했어요. 그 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우리가 크게 털어야 될 구간 어디라 했죠? 크게 털어야 될 구간 여기죠. 195.1, 179.1 여기서 전액 매도. 자, 그 점 참고해드리고, 알파쿼크 그리고 퀀텀 봐드릴 건데, 그 다음 나머지 코인들은 제가 오늘 저녁 방송에 재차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알파쿼크죠. 알파쿼크 봐달라, 제발 좀 봐주세요 해서 봐드릴게요. 제가 맨날 거래량 중요시하게 본다 했죠. 거래량 이렇게 계단식으로 줄어드는 모습이 나온다면 곧 방향성이 위나 아래나 크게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나 우리는 비트코인이 상방이니 상방의 확률이 높구나라고 증거가 있으니 위로 가겠구나 생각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없이 우상향하고 있죠. 결국엔 위로 방향성이 곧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해 드리면서 일단 단기 저항대 말씀드리고 집에 가서 또 정확하게 봐드릴 건데, 일단 단기 저항대 5222원, 그리고 6115원, 그리고 7158원, 여기까지 8289원에서 7992원, 이까지 열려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퀀텀 뭐 호재가 떴다는데 솔직히 우리가 지금부터 알았으면, 호재라는 게 떴으면 솔직히 그때 팔아야 돼. 팔아야 돼요. 그 점 참, 지금 퀀텀 같은 경우 삼각수렴 안에 있죠. 결국에 이렇게 다지다가 위로 가느냐 밑으로 가느냐 방향성이 나올 건데, 우리는 뭐다? 비트코인이 상방이니 위로 볼 수는 있겠구나 라고 설명해 드렸죠. 퀀텀을 가지고 뭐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퀀텀 좀 봐주세요. 호재 있던데요. 그래서 한번 봐드리는데 14,000원 여기 저항대 한번 있습니다. 그리고 18,000원, 16,850원 여기 라인이 있다. 퀀텀이랑 비트코인 캐시랑 뭐 라이트코인 구메이저 alt들 있죠. 그것도 상승하는 시기가 있는데 퀀텀 저는 일단은 18,000원, 16,000원 단기 목표는 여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이게 조금 더 흐르면 방향성이 나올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삼각수렴 안에 있다. 삼각수렴 안에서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른다. 그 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또 제목 또 제가 일단은 오늘 방송 저녁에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다 성투하십시오. 화이팅!